네, 안녕하십니까. 바로 보는 실전 컨텐츠 쥬노폴로의 취업 강의. 예, 오늘은 본인이 생각하는 직장생활의 의미, 직업관이죠. 와 10년 후 본인의 모습 작성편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예, 오늘은 저희 이제 또 이제 아시는 분께서 강의를 요청해 주셔서 이렇게 빨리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예. 문항이 이거예요. 그러니까 본인이 생각하는 직장 생활의 의미, 일단 결론부터 내봤습니다. 네, 저는 이제 결론부터 내는 거 좋아하니까 이 직장 생활의 의미, 뭐 한마디로 어떻게 보면은 직장관인데, 직장관이나 뭐 직업관 있죠. 뭐 이런 문항들도 있으니까 뭐 참고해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질문의 의도는 무엇일까? 이제 만약에 이제 지금 학생분이거나 아니면 이제 회사 생활을 오래 안 해보셨다고 하면은 조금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뭐 어떻게 써야 되지? 이제 이런 부분이 있을 텐데 여기 의도는 이렇습니다. 자, 따라오세요. 당신은 학생이 아닌 이미 직장인 대리급에 준비된 마인드로 성과를 내서 돈을 벌어올 인재인가를 보는 문항입니다. 자, 다시 따라하세요. 준비된 마인드와 성과를 내서 돈을 벌어올 인재인가가 이 문항 안에 들어있는 의도입니다. 의도. 출제자의 의도가 있는 것처럼 이 문항의 의도는 이거를 보려고 미리 예측하려고 보는 문항인 겁니다. 또 추가로 또 10년 후에 본인의 모습은 뭐 이런 문항도 있거든요. 이런 케이스도 똑같습니다. 미래에 회사에 돈을 벌어다 줄 수 있는 인재임을 예측하는 질문이고요. 그리고 일한 지 10년이 된 직무 관련 업계 최고 전문가의 현재 모습을 매우, 빠뜨렸네요. 매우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팩트 내용을 적어줄수록 좋습니다. 또는 팩트에 가까워지거나 이런 활동들은 뭐냐? 이 10년 후 본인의 모습은 결국에는 입사 후 포부랑도 비슷하지만 진짜 이 업계 이 직무에서 네가 10년 후에 뭐가 되고 싶으냐? 그런 롤모델이 있느냐? 롤모델이라는 거는 뭐 자서전을 보든 이 업계에서 어느 정도 좀 성공 가도에 빨리 도달한 사람, 20년에 할 거를 아니면 15년 할 거를 10년 만에 달성한 사람. 네. 그런 사람이 나의 롤모델이 돼야 되는 겁니다. 네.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제가 저의 어떤 지금 목표는 구독자 10,000명을 달성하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빨리 달성하고 싶다고 했을 때 한 6개월 만에 구독자를 10,000명까지 달성한 사람. 예, 이런 게 어떻게 보면 저희 롤모델이 되듯이 여러분도 이 내가 입사를 해서 15년이나 20년 동안 걸려야 될 일을 10년 만에 한 사람, 그런 사람들이 나의 롤모델이 돼야 되고 그게 본인의 모습으로 돼야 되고요. 그런 나의 롤모델이 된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왔고 어떤 걸 준비해왔고 어떤 전문적인 역량이나 뭐 멀티플레이어죠. 한 가지만 잘하지 않았겠죠. 어떤 분야의 전문 스페셜리스트였기 때문에 어떤 특정 직무에 따라서 이 한 가지만 잘하는 게 아니라 부수적으로 이렇게 했기 때문에 빨리 이 자리에서 성과를 냈고 이렇게 커리어 패스를 밟고 있다. 자서전 찾아보고요. 구글링에서 그 사람 계속 구글 쳐보고요. 안 되면은 뭐다? 직접 찾아가서 만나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이게 나오는 겁니다. 예. 마지막은 좀 너무 무리하다 싶을 수도 있지만 그렇게 그런 마인드로까지 찾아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왜냐? 나는 이런 문항이 나왔고 이런 문항에서도 어떻게든 나를 뽑아야 된다라고 했을 때 그들이 공감하게 만들 때 임원이 공감할 수 있는 말을 할 때 그걸 만들기 위해서는 찾아가야 된다. 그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문항이 나오면은 본인이 생각하는 직장 생활의 의미라는 이런 문항에서 하수들은 이렇게 접근합니다. 네. 좀 뜨끔하실 수도 있어요. 뭐 꿈과 자아를 실현하는 곳이 직장이고요. 직장 생활이고요. 나의 일하는 무대, 나의 전공과 여태까지 준비한 것을 펼쳐할 수 있는 나의 무대고요. 그리고 동료와 함께 일하는 곳, 추가로 성장하는 곳. 이런 말, 좋은 말 갖다 쓰게끔 됩니다. 왜냐? 제가 말한 지금 방금 전에 그런 기본적인 이 질문의 의도를 못 알아들었기 때문입니다. 못. 그리고 결국에는 쓰다 쓰다가 아, 이것도 아닌 것 같은데 하다가 그 회사의 인재상으로 쓰게 됩니다. 이러면 바로 탈락입니다. 대부분의 지원자분들이 아, 이 회사의 고객 중심, 뭐 자기 주도, 뭐 이런 적극성, 예, 뭐 이제 이런 뭐 신뢰, 예, 이런 거에 나의 직장 생활에 맞추는 것까지 이르게 됩니다. 왜? 인재상이 가장 쓰기 편하니까. 이래도 서류는 되는데요. 결국에는 이런 문항들에 대해서 그 면접이나 이런데 최종 면접 갔을 때 임원들이 예측을 한다. 아, 얘는 아직 직장인에 대한 마음가짐 준비가 안 됐구만. 많이 준비가 안 됐구만. 이런 얘기를 쓰는 순간에 너무 뻔한 얘기를 하니까 뭐 동료 얘기가 같이 이런 것도 있어요.
회사 나도 성장하고 회사도 성장해서 같이 동반 성장을 하겠다. 예. 뭐 창조적 경쟁가요? 같이 동반 성장 하나요? 뭐 사회적 기업인가요? 뭐 이제 그런 거 있죠. 아닙니다. 이거는 어느 정도는 나쁘진 않지만 이거는 중수. 그러니까 대부분 적금 끝까지 가도 이 정도까지만 써주시는데 왜? 인재상이 가장 쉬우니까. 이거 답을 못 찾겠으니까 그냥 인재상에 나의 고객 중심에 맞춰 쓰는 겁니다. 나의 직장생활의 의미마저도 이런 거로 쓰게 된다. 저도 그랬었고 여러분도 아마 이런 문항 나왔을 때 뜨끔하실 거다. 그래서 제가 앞으로 제안하는 것들, 고수는 어떻게 하느냐. 자, 따라하세요. 자, 고수들은, 자, 따라하세요. 직무, 그리고 나의 직무에서 일을 생각합니다. 일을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느냐? 일에 대한 고도의 학습을 하고요. 전문적인. 그 다음에 뭘 한다? 높은 수준의 업무 목표를 설정을 합니다. 자, 따라하세요. 높은 수준의 업무 목표를 설정합니다. 지원자는 내가 애초에 지원하기 전에 직무 전문성도 갖추고 있어야 되고요. 그런 자격증을 따기 위해서 노력도 했었어야 되고요. 그런 노력, 자격증 따면서도 내가 실제로 할 일에 대한 직장 생활에 들어가기 전에도 내 나름의 그 직무 관련돼서 높은 수준의 업무 목표를 설정해야 됩니다. 물론 저도 지금 회사 생활을 이렇게 하고 있지는 않지만 직장 생활을 다녀보고 5년간 일을 하다 보면은 결국에는 이 직장 생활의 의미가 뭐다? 성과와 돈인데 그거를 달성하기 위해서의 중간 과정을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자, 다시 따라하세요. 그래서 직무로 일을 하는데 고도의 학습을 하고 그 다음에 높은 수준의 업무 목표를 설정하고요. 그 다음에 그 목표를 도달하기 위해서 한계의 돌파를 하게 됩니다. 그런 한계의 돌파, 마감 일정에 끝까지 해내는, 야근을 2, 3일 해서라도 끝까지 해내는 사람이 뭘 하는 사람이다? 성과를 내는 사람이고요. 이런 성과를 내는 사람이 결국은 뭐다? 돈을 벌어다 주는 인재입니다. 그래서 위에 이런 제 말했던 이런 플로우를 무한 루프처럼 반복을 했을 때 계속 성과를 쌓게 되고요. 회사에서 인정을 받게 됩니다. 결국엔 이렇게 성과 쌓았을 때 인정받으면 개인의 목표가 실현되고 뭐 더 나아가 자아 실현까지 되는 거죠. 이 개인의 목표 실현과 회사 목표 실현이 동일시되는 순간 인정을 받게 되는 겁니다. 자, 이게 직장 생활의 의미인데 제가 말하고자 하는 거는 결국 이겁니다. 별표 치세요. 결국 이 직장 생활의 의미는 성과를 내는 곳이다. 예, 성과를 내는 곳이다. 성과를. 성과. 자, 다시 따라하세요. 성과. 성과. 예, 직장 생활은 뭐다? 성과를 내는 곳이다. 성과. 퍼포먼스. 예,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 과정도 필요 없고 그 과정 안에서의 내가 직장 생활의 의미를 찾는다고 하면은 학습통을 통해서 높은 수준의 업무 설정, 한계 돌파를 가지고 성과를 내는데 그것을 직장 생활의 의미라는 것을 이해하고 있는 지원자, 지원하기 전부터 이런 학생이지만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이런 게 중요한 것을 알고 내가 이런 걸 하기 위해서 어떤 걸 준비해왔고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다라는 지원자, 그게 미래에 돈을 벌어다 줄 것 같은 인재고요. 결국 그게 직장생활의 의미가 되는 겁니다. 자, 따라오세요 다시. 그래서 쥬노폴로에 붙었던 직업관이 뭐냐? 예전에 이제 보험개발원 썼던 이제 직업관인데 이때도 학생 때 쓴 거예요. 지금 제가 말하는 거랑 컨셉은 다르지만 결국 여기서도 키워드는 성과입니다. 성과. 자, 그 결과 최종평가 때 인턴 20명 중 1등으로 수료할 수 있었고 동료들에게 인정받는 큰 성취감을 행복감을 느꼈습니다. 제가 이때 이제 붙었던 자소서인데요. 자, 다시 읽어볼게요. 20명 중 1등으로 수료를 하다 저희 직업관은 가장 좋아하는 일을 통해 동료들에게 인정받는 겁니다. 제게 그 일은 시스템 운영 업무의 배치 개발 업무입니다. 그 이유는 H보험사 인턴 시절 적극적인 교육 태도로 저는 인턴으로서는 유일하게 배치 프로그래밍 교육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 교육 과정에서 배치 개발 업무의 복잡한 로직에 큰 흥미를 느끼게 되었고 이후 빠른 흡수력으로 팀장님에게 A평가를 받았습니다. 그 결과, 이 결과를 나타냈는데요. 결국에는 이제 이런 걸로 나는 성과를 내는, 성과가 동료들한테 인정받는 것. 학생 수준이었지만 나름의 그 동료들한테 인정을 받고 이걸로 성과를 내는 거를 이런 큰 성취감, 다른 말로 하면 성과죠. 네. 이런 성취감을 연결시켰지만 여러분들은 앞으로 직장인스럽게 퍼포먼스, 성과를 얘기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이 직업관이라는 얘기를 했을 때 이 안에 내포된 의도는 미래에 너가 미리 준비된 직장인인가 라는 걸 질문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아, 네. 갑자기 이제 중간에 잠깐 쉬는 타임인데, 예, 제 강의 합격 후기 중에 잠깐 쉬어가는 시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제 강의는 가장 실질적인 콘텐츠를 제공하는 강의고요. 그리고 마음도 잘 알아들을 수 있고요. 그리고 명확한 합격을 수 있는 방법도 제시해주고요. 그 다음에 업계 최고의 최종 합격을 하게 해주는 그런 강의입니다. 예, 많이 들어주세요. 아, 이건 편집 오류입니다. 죄송합니다. 급하게 하다 보니까. 자, 그래서 10년 후에 본인의 모습은 뭐가 돼야 되느냐. 여러분들, 이 키워드 꼭 기억하세요. 제가 지금 앞에서 말했던 직장생활, 직장 간의 의미도 중요하지만 또 다른 추가적인 질문에서 이 10년 후 본인의 모습도 중요하거든요. 자, 따라하세요. 최연소 임원이 되는 키워드도 좋고요. 그리고 스페셜리스트가 아니라 두 가지 분야의 스페셜리스트가 되어야 됩니다. 한 가지 말로는 너무 뻔합니다. 이 업계에서 빨리 성공한 분들은 한 가지만 잘하는 분이 아니었을 겁니다. 그래서 나는 다양한 경험을 해보면서 두 가지 이상 분야의 스페셜리스트가 될 거다. 이미 된 모습, 그런 이미 유명 그 셀럽 중에, 유명인 중에 이렇게 10년 후 성공한 사람 봤을 때 이 사람은 한 분야에 대한 스페셜리스트일 뿐만 아니라 다른 분야의 스페셜리스트더라. 그 사람이 나의 롤모델이 돼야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10년 자기 본인의 모습은 실제 지원하는 회사 및 업계 15년, 20년 차의 위치 모습과 동일해야 되는 겁니다. 뭐 최연소 임원일 수도 있지만요. 15년 차, 20년 차의 위치가 10년 후 본인의 모습과 더 앞당겨진 거죠. 이렇게까지 한 사람이 10년 만에 달성하겠다. 10년 만에 난 하겠다라는 얘기를 했을 때 이 사람, 이 친구, 빡세겠네? 돈 많이 벌어오겠네? 이런 느낌이 드는 겁니다. 이런 문항에서. 당연히 이런 15년 차, 20년 차의 위치와 동일하게 쓰려면 팩트 위주로 서술해야 되고요. 유명인의 자서전을 참고해서라도 이렇게 빨리 성공한 사람들 찾아야 되는 겁니다. 어떻게 생활했지? 어떤 거 공부했지? 어떤 전문 역량을 가지고 있길래 이렇게까지 빨리 성공한 거지? 그런 겁니다. 아니면 10년 차 이상 일한 부모님, 뭐 아버님이나 어머님한테 질문을 하거나 지원 업종 전문가를 발굴하고요. 아니면 관련 인터넷 정보를 구글링해서 그 사람이 현재 10년차 전문가인데 어떻게 직무를 하고 있고 어떻게 준비를 해왔고 어떤 역량과 어떤 자격증과 이런 거를 갖추고 있어서 지금 이런 업계에서 엄청나게 유명한 사람으로 성장하고 있다. 그런 사람이 뭐가 돼야 된다? 10년 후 본인의 모습이 되어야 되고요. 그런 사람이 지금 현재 하고 있는, 행동하고 있는, 준비하고 있는 그런 것들이 이 10년 후 본인의 모습과 일치해야 되는 겁니다. 안 되겠으면 내가 지금 지원하려고 하는 회사의 그 직무에 관련된 사람들을 찾는 겁니다. 10년 관련된 전문가들을. 모르겠다. 그러면 그 전문가를 몇 명 추리고요. 그 사전에 미리 찾아가서 10년 후 본인의 모습을 그 사람한테 대입시켜보는 거예요. 그 사람이 지금 어떻게 생활하고 있고. 제가 왜 이 얘기까지 하냐면 결국에는 이 문항에서 depth 있을수록 결국 임원 면접에서 와닿습니다. 임원들은 10년 후 이 직원의 모습, 이거를 자기가 그 프로세스를 밟았기 때문에 압니다. 아, 얘는 신입인데 10년 후 본인의 모습을 이렇게까지 구체적으로 썼어? 이렇게까지? 그 면접에서 궁금한 겁니다. 이거 어떻게, 그래, 너 되게 구체적인데 이거 준비하는데 뭐 이거 왜 중요하다고 생각했어? 아, 저는 지금 이 목표를, 이 직무에 대해서 이 목표를 가지고 생활해왔기 때문에 여기 안에서 이 직무에 10년 차의 어떤 롤모델을 정했고 그분한테 그분의 어떤 생활 습관이라든지 뭐 직무를 하는 방법, 업무 스킬들을 배우기 위해서 직접 찾아가거나 아니면 엄청나게 구글 정보 조사를 했었고 그 관련 자서전도 보면서 아, 제가 보니 이 10년 후의 나의 모습도 내가 10년 후에 성과를 내기 위해서는 이런 거를 하고 있어야 된다라고 정보를 얻었고 그걸 여기다 적은 겁니다. 그리고 그런 관련 나의 경험을 여기다 첨부 두 주 정도 넣어서 저도 그걸 잘할 수 있는 인재임을 보이고 싶었습니다. 이런 얘기를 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요. 자, 똑같은 얘기입니다. 필요시 직접 성공한 전문가를 만나고요. 당연히 양질의 질문하고요. 이 만나는 방법 제가 또 강의 만들 겁니다. 현재 성과를 내기 위한 구체적인 업무 스킬 및 자기관리법을 그 사람한테 양질의 질문을 통해서 배웁니다. 10년 차거나 15년 차 이 사람이든 나름의 업계에서 나름의 그 위치에 있는 사람을 만나는 겁니다. 뭐 대단한 사람 아니어도 그냥 어떤 특정 회사, 특정 산업에 있는 사람을 만나는 겁니다. 그 내용을 바탕으로 10년 후 나의 계획을 매우 매우 구체적으로 썼을 때, 그럴 때 면접이 쉽게 풀려나가는 겁니다. 저는 서류 통과하는 것만 얘기하지 않습니다. 이 단어 키워드 하나하나에서 내가 어떤 단어를 구사하느냐, 어떻게 열정적으로 실무자를 만나면서 어떤 질문을, 양질의 질문했고 어떤 거를 도출해냈느냐, 10년 후의 모습이 정말 구체적이냐 라는 그런 열정을 보는 문화이고요. 그거에 대해서 나의 어떤 구체적인 얘기가 나왔을 때 너는 돈을 벌어올 인재구나 라는 게 보여지는 겁니다.
예. 자, 그 내용이 결국엔 뭐냐면 제가 계속 말하는 건 이겁니다. 이제 대부분의 분들이 이 직장 생활의 의미에서 이제 이렇게 접근을 할 때 쥬노폴로의 강의를 듣는 분들은, 예, 제 강의를 듣는 분들은 결국 직장 생활은 성과다, 성과. 예. 자, 따라하세요. 성과. 예. 지금 나의 마인드가 이런 정도의 마인드는 아직은 학생인 겁니다. 아직. 저도 되게 열심히, 회사에 목숨 바쳐 일하는 직장인은 아닌데요. 물론 나중에 때가 되면, 좋은 환경이 되면 진짜 목숨 바쳐서 일을 할 때도 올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여러분들도 지금 이제 취업을 실제 되기 전 단계에 왔을 때 앞으로는 이 성과를 내는 곳 이라고 이해를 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결국에는 이 질문의 의도는 이거였다. 자, 다시 이걸 마지막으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질문의 의도는 이 본인이 생각하는 직장 생활의 의미 곧 직업관은 당신은 학생이 아닌, 자, 따라하세요. 다시. 당신은 학생이 아닌 이미 직장인 대리급에 준비된 마인드로 성과를 내서 돈을 벌어올 인재인가를 물어보는 문항입니다. 그래서 매우 매우 중요한 문항이다. 면접 갔을 때. 서류 붙을 땐 상관이 없다. 서류 붙을 때 지원 동기가 중요한데 면접 갔을 때는 이 문항에서의 어떤 나의 키워드가 구체적으로 드러났냐, 나의 어떤 직장 생활의 의미를 이미 알고 직장관을 뚜렷이 세웠느냐, 결국에는 회사 생활이란 뭐냐, 성과 내는 곳이다. 가족이 아니다. 가족 안에서도 나름 성과를 내는 게 있듯이 회사는 무조건 성과로 얘기하고 성과를 내는 곳이다 라는 이해를 하고요. 10년 후 본인의 모습은 매우 매우 지금 현재 전문가와 동일해야 된다. 구체적으로 서술되면 된다. 이게 오늘 강의의 요점입니다. 네, 좀 쉬운 얘기를 되게 어렵게 말씀드렸는데요. 예, 제 강의 특징입니다. 그래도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듣고 나서 조금 이런 문항에서 좀 더 뎁스 있고 정말 기업이 원하는 답변을 쓰는 바람에서 이렇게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 오늘도 이제 늦은 밤인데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많은 홍보 부탁드리고요. 제 합격 후기 경로입니다. 이렇게 블로그에서 쥬노폴로 들어가시면 여기서 더블 클릭하시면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쥬노폴로 치시면 이렇게 구독해 줄 수 있으니까 한번 해주시고요. 그리고 카카오 플러스 친구에서 채팅 신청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친구 추가한 다음에 여러 가지 상담 문의도 해주시면 제가 친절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예, 여러분 구독은 목표 기업 입사입니다. 들어서 감사합니다.